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대상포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질문을 해오셨는데요. 대상포진은 무엇이며 왜 그렇게 에, 병이 나은 것 같은, 같은데도 그렇게 아픈 것인가? 에, 도대체 이게 어떤, 어떤 병이길래 이렇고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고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가? 아, 이러한 그 질문들을 해오셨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몸이 이렇게 부르터오는 벌게지면서 띠 모양으로 피부병이 이 몸에 생기는 그러한 질병입니다. 포라는 것이 이렇게 물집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러한 그 증상이 이제 생기면 아, 대상포진이구나 하는 것을 확실히 알 수가 있는데, 사실은 그 전에 대상포진 증상이 예, 피부에 전혀 나타나지 않으면서도 대상포진으로 진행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장, 대상포진이라는 것을 이제 진단하고 나면, 눈으로 보, 어, 볼 정도로 진단하고 나면은 이제 예, 고생할 준비를 하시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대상포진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먼저 설명을 드리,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영어로는 shingles라고 합니다. 예. 대상포진. 그 다음에 이 shingles라는 그 질병의 그 원인은 어, 바이러스예요. 여러분, 바이러스하고 박테리아하고 그 다음에 곰팡이, <clears throat> 이 세 가지 중에서 이제 이 대상포진은 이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질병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박테리아 때문에 생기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 어, 기관지염이 생기든지, 어, 아니면은 피부에 그 상처를 입었을 때 상처를 제대로 치료하지 못하면 거기에 이제 병균이 들어가서 예, 이제 그, 어, 고름이 생기고 이러한 현상은 이제 박테리아 때문에 생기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좀, 무좀 같은 것은 이제 곰팡이입니다. 근데 이 세 가지 바이러스, 박테리아, 그 다음에 곰팡이가 에, 우리가 지니고 다니는 그 세포, 우리가 사람이 지니고 다니는, 어, 사람 세포, <clears throat> 인간 세포하고 그 다음에 이 세 가지 미생물 세포하고 이렇게 숫자를 비교했을 때 인간 세포는 십 퍼센트고요. 이 세 가지 미생물 세포는 우리가 몸속에 구십 퍼센트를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몸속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제 피부하고 피부 표면하고 속이라는 것은 속 피부 표면이지 혈액 속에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장기 속에 들어가 있으면 그건 굉장히 큰 문제가 되죠. 그런데 이제 이 싱글스라는 질병은 이 바이러스가 아, 피부에 이제 주로 살고 있고, 그 다음에 피부에 연결되어 있는 신경계. 예, 그래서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어, 두, 세, 두뇌 신경세포, 신경세포, 신경세포 뿌리. 뿌리라고 하면 이해가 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신경세포가 이제 그림을 그리자면 이제 몸이 이렇게 있고요. <clears throat> 몸이 이렇게 있, 있으면은 신경세포가 사실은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이 속에 피부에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내리고 있는데 주로 이제 많이 걸리는 곳이 이쪽 부분이에요. 뿌리가 이 속에 이제 뿌리가 잔뜩 있는데 이, 어, 세포를 보면 신경세포가 이렇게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 뿌리가 이렇게 나 있습니다. 세포 하나를 그린 겁니다. 한 개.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예, 바이러스가, 바이러스가 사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 바이러스가 이제, 예, 그 감염이 된 사람 그 몸속에서 살고 있다가, 어, 이 사람이 이제 스트레스를 받거나 면역력이 약해지면 바이러스가 다시 기승을 부리는 것을 shingles라고 하는데, 그럼 처음에 언제 이 바이러스가 몸속으로 들어가느냐? 일반적으로 이제 어린 아이들이 수두를 앓았을 때, 예, 수두를 영어로는 chickenpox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저, 수두를 알, 알, 아, 어렸을 때 알, 그, 저기, 앓은 그 아이들이 이제 어른이 돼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제 면역력이 감소되면 이제 생기는 것이 바로 이 에, 대상포진인데, 그러면 이 수두를 앓게 하는 그 바이러스의 이름이 무엇인가? 이것을 이제 herpes 바이러스라고 합니다. 네, herpes 바이러스라고 하는데, 이 herpes 바이러스를 이제 처, 바이러스로 인해 처음 감염이 됐을 때는 이제 수두라는 질병을 앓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수두라는 질병이 잠, 그 질병을 일으키는 이 herpes 바이러스가 어, 신경계에 잠복하고 있다가, 예, 두 번째로 기승을 부렸을 때는 이 shingles라고, 어, 증상, shingles라고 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처음 이, 예, herpes 바이러스에 접한, 접하게 되는 사람은 shingles에 걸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shingles에 걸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집이 생긴 그 사람 옆에 가서, 물집이 생겼을 때 사실은 그것이 감염이, 감염성이 굉장히 높을 때거든요. 근데 물집이 생긴 사람이 쓴 수건을 내가 썼다 했을 경우에, 에, 뭐 어떻게 옮아질까요? 그, 그 물집이 생긴 그 바이러스가 거기 잔뜩, 물, 물집 안에 바이러스가 잔뜩 들어있거든요. 근데 그 물집이 내 몸으로, 내 피부에 옮겨졌다 하면은 대상포진 shingles가 걸릴까요? 물집 속에 있는 그 바이러스를 옮겨 받았다고 하더라도 대상포진이 생기지 않고, 예, 수두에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내가 처음으로, 어, 이 바이러스에 그 접하게 됐다면, 그리고 내가 이미, 예, 수두에 걸린 사람이라면, 내가 면역력이 약해지지, 약해진 상태가 아니라면, 내가 그 shingles 걸린 사람의 그 바이러스를 내 피부에 옮겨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바로 shingles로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수두는 처음에 이 바이러스에 그 감염이 됐을 때 생기는 병이고, 이미 오랫동안 잠복하고 있던 것이 다시 기승을 부리는 것이 대상포진이기 때문에 당장 그 물집에, 물집 때문, 물집, 물집을 통해서 옮긴 그 바이러스를 가지고, 어, 바이러스를 통해서 대상포진에 걸리는 경우는 없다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수두에 걸릴 염려는 있지만 대상포진은 아니다 하는 것을 이제 기억해 두시면, 아, 여러분들이 조금 걱정을 덜 하실 거예요. 그렇지만은 여전히 뭐, 어, 대상포진보다는 심하지 않지만 수두도 걸리는 것이 그렇게 좋지는 않죠.
아, 그러면 이제 어떠한 증상이 예, 처음에 느껴지는가? 아, 처음에는 어, 예를 들어서 갈비 쪽이, 옆구리 쪽이 이렇게 가렵거나 이렇게 좀 콕콕콕콕콕 쑤시는, 쑤시는 듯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아무런 피부에 증상이 없어요. 붉은, 붉어지는 증상도 없고 그냥 아파요. 그래서 뭔가 속이 잘못됐는가, 소화가 잘못됐는가, 아니면 내가 부딪혀서 다쳤는가. 근데 멍들지도 않아요. 어, 씨티 사진을 찍어보고 초음파를 찍어봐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런데 여전히 쑤시면서 아픈 듯 해요. 그러면 어, 내가 어렸을 때 수두를 앓았는가 하는 것을 기억해 내십시오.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수두를 앓았어요. 우리 특별히 한국 분들은. 그래서 그 수두를 앓은 적이 있는 분은 아, 이게 대상포진으로 진행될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빨리 의사한테 찾아가셔가지고 예, 항바이러스제를 어, 일주일 드시는 방법이 있고 삼 주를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항바이러스제를 드시면 아예 증상이 피부에 나타나기 전에 없앨 수가 있어요. 근데 증상이 겉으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차일피일 놔두고 이제 조금씩 증상이 나타났을 때 약을 어, 드시게 되면 이제 그 싸우는 기간이 좀 장기간으로 지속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많은 경우에는 사실 조금 반점이 생겼을 때 일주일 정도나 아, 삼 주 정도의 약을 복용을 하시게 되면 피부 증상은 완전히 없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어, 피부 증상은 없어진다고 해도 이 바이러스가 어, 신경에 잠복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통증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바이러스의 숫자가 마-, 증가되면 증가될수록, 그러니까 면역체가 그 바이러스를 제거하지 못하면 못할수록 이제 그 통증은 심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피부에는 나타나지 않는데 신경계에 계속 그 바이러스가 서식하고 잠복하고 있던 것이 기승을 부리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바이러스는 참, 어, 치료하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 바이러스, 박테리아나 곰팡이도 그렇게 저, 그 치료하기 쉽지는 않지만은 박테리아가 가장 쉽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이 예, 곰팡이고 바이러스는 거의 속수무책이에요. 감기는, 어, 약도 거의 없죠. 바이러스는 계속 변형이 되기 때문에. 예, 특별히 에이즈 바이러스나 어, 그 간염 바이러스를 빼고는 이 바이러스를 완전히 저, 그 감소시키는 것이 매우 힘듭니다. 아, 그, 그렇지만은 사실 대상포진이나 그 수두, 수두를 앓게 하는 그 herpes 바이러스는 사실 어, 그 한 삼 주 정도의 약물 복용이나 또 일주일 정도의 그 좀 더 농도가 강한 약물 복용으로, 예, 완전히 제거하지는 않지만, 어, 증상이 완전히 느껴지지 않을 정도까지 감소시킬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 한번 이 대상포진을 앓고 난 다음에 계속 지속되는 그, 어, 통증이, 예, 무서운 거죠. 그래서 그 통증을 제거하는 그 방법, 또 예방하는 방법, 또 통증을 어떻게 다루어야 되나 하는 것을 오늘, 어, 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화면을 통해서 처음에 보셨던 대상포진, 예, herpes zoster virus라 그러죠. 요 대상포진이 좀, 좀 무섭게 생기긴 했죠. 그렇죠? 무섭게 생기긴 했지만은 이 사람보다는 심하지가 않아요. 그렇죠? 어, 지금 이 사람은 시디키라는, 어, 중동 사람인데, 어, 삼십 대쯤 됐을 때 몇 분 몇 시간 안에 피부에 증상이 생기더니 삽시간에 온 몸으로 이렇게 퍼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게 지금 조금 그래도 덜했을 때 찍은 사진인데, 예, 더 심했을 때는 그냥 아예 형체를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심하게, 예, 변했다고 자기가 그 산증인으로 나가서 이제 나와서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여러분 이, 어, shingles라는 그 질병, 대상포진이라는 질병을, 어, 한 사천 년 전에 알았던 실존 인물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욥입니다. 아, 막 가렵고 헌데가 나고 진물이 나고 온몸이, 예, 형태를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친구들이 좀 멀찌감치서 이렇게 봤는데 그 사람이 누구인지도 모를 정도로 자기 친구를 못 알아볼 정도로 심한 헌데가 있었다고 했는데, 그 증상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자기가 태어난 것을 후회할 정도로 또 하나님께, 예, 왜 자기를 이렇게 고생시키냐고, 예, 하나님께 불평할 정도로 심각한 그 증상을 비추어 봤을 때 학계에서는, 어, 아마 욥이 대상포진, 아주 심각한 대상포진에 걸렸을 거다라고 추측을 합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얼굴이 이 정도인데 온몸이 이렇게 됐으니 뭐 살 수가 없는 거죠. 차라리 죽는 것이 낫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시디키라는 분도, 어, 한 삼십 대쯤 됐을 때 이런 그 대상포진에 걸리게 돼서 그 카나다 토론토에 있는 그 병원에 실려갔는데 그 역사상 가장 심각한, 어, 가장 증상이 심한 대상포진으로, 어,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 의사들이 뭐 몇 시간 안에 죽을 것이다 하고 그냥 내버려뒀던 사람인데, 예, 정말 극적으로 회복이 돼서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과거의 이야기를 이제 티비 방송에 나와서 이제 하는 장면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대상포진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 많으시죠? 근데 사실은 욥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근데 이 대상포진의 그, 어, 어, 치료 방법들을 이제 아까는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이제 체계적으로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 통증을 어떻게 예, 치료하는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예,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아, 일 단계는 어, 항바이러스제, 항바이러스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무조건 그, 어, 천연 치료를 하신다고 방치해 두시면 이 질병은 매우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항바이러스를 어, 드시는데 이제 그 어, 여러 가지 약물들이 있지만 발트렉스라는 약이 있고 뭐 에이사이클로비어라는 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어, 일주일 드시는 방법도 있고 이십일 일을 드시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의사의 차, 의사한테 찾아가시면 그 어, 맞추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처방을 드릴 거고, 이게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겁니다. 박테리아, 그 바이러스의 숫자를 현저하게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에, 통증. 이것이 신경, 신경 뿌리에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에, 사실 그, 어, 웬만한 그 진통제로 잘 듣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에, 그 많은 경우에 이제 레리카라는 약도 있고, 그 다음에, 에, 어떤 경우에는 스테로이드도 쓸 수도 있고, 미국이기 때문에 제가 영어로 그냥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좀 강한 약 중에서는 뭐 놀코라는 약도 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신경을 마비시키는 이제, 예, 라이도케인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그, 어, 어, 약들을 단기적으로 빨리 쓰시면, 어, 진통을 현저하게 감소시킬 수 있고요. 만약에 이것을 그냥, 어, 복용하시고 붙이고 바르시고 뭐 알약으로 드셔, 드시고 이제 파스로 붙였는데도 이것이, 어, 좀처럼 낫지 않는다 했을 경우에는, 어, 피하에다가, 아, 이제 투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이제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 혹시라도 이러한 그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어, 이, 어, 피하에 투여하는 그 방법, 이 라이도케인 치료 방법이 있는데, 예, 그것을 이제, 예, 제대로 농도를 아주, 어, 낮게 희석시켜서, 어, 피하에 이렇게 쫙 치료를 하면 국부적이었을 때, 온 몸에 퍼졌을 경우에는 불가능하고요.
뭐 이런 그 옆구리 정도, 갈비뼈 있는 저 정도에 이제 어느 정도 퍼져 있는 것은 예, 거의 저 통증이 하나도 없게 이제 치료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상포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현대의학에 예, 바로 어, 의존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달 정도를 예, 그 집중적으로 치료를 하시면 몇 달, 몇 년을 고생하시는 것을 예방하실 수가 있어요. 제때 치료를 하지 못하면 이 대상포진의 그 진통, 아, 이것을 영어로는 post herpetic neuralgia라고 하는데요. 좀 말이 굉장히 힘들죠? 예, 포스트는 이후라는 뜻이고요. herpetic이라는 것은 그 herpes라는 그 바이러스에 감염된 이후에 neuralgia, new라는 뜻은 new라는 말은 신경, algia라는 말은 통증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대상포진을 앓고 난 다음에 신경계에 엄청난 통증이 생기는 것을 post-herpetic neuralgia라고 하는데, 타이밍을 놓치면 어, 치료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 shingles라는 것을 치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예방치료입니다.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걸리기 전에. 첫 번째 예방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예, Zostavax라는 예방주사입니다. 아, 이것은 미국에서는 보통 육십오 세 이상, 그 다음에 면역력이 약한 사람은 오십 세 이상도 어, 치료받을 수 있는 그 예방주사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내가 삼십 대 맞아도 되냐, 사십 대 맞아도 되냐? 사실은 삼십, 사십 대는 면역력이 강하기 때문에 이 바이러스를 막기 위해서 맞는 예방주사의 후유증이 더 큽니다. 그래서 육십오 세 이상인 경우에, 또 내가 면역력이 정말 약한 사람 오십 대 이상인 경우에 이것이 도움이 되지, 그 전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 과학적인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이제 주사를 통해서 예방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방주사를 맞으면 미리 훈련을 시키는 거죠. 이 herpes 바이러스가 몸속에 들어왔을 때 어떻게 싸우라 하는 것을 이제 미리 알려주는 것인데, 그거 이 예방주사보다 더 중요한 예방이 무엇인가 하면은 여러분들의 생활입니다. 예, 생활 양식이 가장 중요한데, 예, 예, 면역체를 강화시키는 생활 양식을 크게 세 가지로 <clears throat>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 첫 번째, 두 번째, 이제 세 번째가 있는데, 예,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것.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그 첫 번째는 웃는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는 겁니다. 기분 나빠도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분과 기쁨은 큰 차이가 있죠. 어, 기분은 감성적인 것이고 기쁨은 이성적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뻐하면, 웃으면 여러분들의 면역체가 강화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웃으면 웃을수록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강화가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운동입니다. 운동을 하시면 그 혈관벽에, 혈관벽에 이렇게 붙어있던 바이러스를 죽이는 면역체가 있어요. 혈관벽에 붙어있던 그 면역체가 강화가 돼서 바이러스가 혈관에 들어가든지 모세혈관에 있든지 피부에 있든지 그 바이러스를 처치하는 효과가 있는데, 예, 하루에, 예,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최소한도 삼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 예, 땀이 날 정도로 운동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면역체가 활성화가 돼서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의 몸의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또 하나의 방법은 우리 몸을 항상 해독할 수 있고 우리 몸을 강화시키는 방법인데, 그것이 예, 무지개 빛 음식입니다. 이것을, 어, 그 일반적으로 무지갯빛 하면 빨주노초 파남보인데, 인공적인 그 색깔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천연적인 무지갯빛 색깔은 모두 다, 예, 그 디톡스, 그렇죠? 해독 작용을 하고 그 다음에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예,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대상포진을, 어, 이기는 방법도 그냥 가만히 있다가 넉넉히 있다가 그냥 예방주사 맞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항상 기뻐하시는 생활 습관, 그 다음에 아침 저녁으로 운동하시는 습관, 그리고 하루에 한, 어, five serving, 최소한도 five serving에서 seven serving이라고 합니다. 아, 저, 뭐, 무게로 따지면은, 어, one serving이라는 것이 백 그램이거든요. 컵으로 따지면 한 컵. 채를 썰었을 때, 예, 빨간 것 한 컵, 그 다음에 주황색 한 컵, 노란색으로 된 것 한 컵, 그 다음에 파남보 한 컵, 이렇게 최소한도, 예, 그 다음 초록색, 예, 초록색 한 컵, 녹색 한 컵, 이렇게 드시면은 다섯 컵이 되는데요. 예, 그렇게 식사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면역력이 강화돼서 이제 바이러스가 침범을 해도 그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에, 이, 이러한 그 기본적인 원칙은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에, 당뇨병이나 고혈압이나 여러분들이 그 현대 그 질병이라고 하죠. 이제는 성인병이라고 하지 않고 현대 만성질환이라고 하는데, 만성질환의 매우 중요한 삼 대 요소로 이제 자리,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근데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어떻게, 예, 기뻐하면서 살 수 있을까, 어떻게 긍정적으로 살 수 있을까 하는 것을 개인적으로 연구하는 것이 참 중요해요. 예, 혼자서 하기 힘들면 이제 동료, 친구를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예, 웃, 웃을 거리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예, 서로 격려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이 항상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어, 사람이 옆에 있으면 그 사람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자고, 예, 여러분들이 말을 돌리셔야 돼요. 그것이 사실이건 사실이지 않건 부정적이면 면역력이 약해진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예, 십오 초 동안 웃으시면 구 분 동안 운동한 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운동을 못했다고 하더라도 삼십 분 운동하라 그랬는데 운동을 못했다. 그러면 십오 초 간격으로 세 번 정말 박장대소 한다 그러죠. 웃으시면, 예, 한 삼십 분 정도, 이십칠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운동한 효과가 있습니다. 대단하죠. 사십오 초가, 사십오 초의 웃음이, 예, 삼십 분의 운동 효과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대상포진을 통해서, 예, 대상포진의 다양한 증상들, 그 다음에 현대의학적으로 어떻게 치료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예방해야 되는지, 그리고 가장 근본적으로 우리의 생활의 기초가 되는 생활 정신, 생활 방향이 무엇인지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은혜로운 시간 되셨습니까? 바쁜 현대 도시 생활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의 자녀들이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며 살 수 있을까요? 각종 질병이 난무하는 이 시대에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또한 여러 가르침이 난무하는 이때에 가장 성서적인 진리는 무엇이며 나와 나의 자녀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참된 복음은 무엇일까요? 더 깊은 말씀 연구를 위해서 저희 오늘의 신앙 티비 방송은 성경 연구 코스인 말씀의 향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책자는 성경에서 꼭 이해해야 할 내용을 다섯 권으로 요약한 책입니다. 또한 예언서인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혼자서 연구하실 수 있도록 다니엘서 예언 연구와 요한계시록 예언 연구 책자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책자를 신청하실 분들은 아래의 전화번호 오육이 사공오 이팔공육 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